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가정에서 보육하는 시간이 장기화됨에 따라 안산시 관내 영유아 가정을 위하여 장난감을 대여해드림으로써 가정 양육에 조금 도움이 되고자 비대면 서비스인 Toy 드라이브 스루 뛰뛰빵빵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안산시 아이러브맘 카페 홈페이지를 통해 부모님들을 하루에 삼십 분씩 삼십 가정씩 선착순 신청을 받고 신청 받으신 분들에 한해서 하루에 소형 장난감을 두 점씩 대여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코로나 확산 때문에 임시휴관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문자 메시지가 왔었어요. 드라이브 스루 형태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신선하다는 생각도 들었고 아이도 좀 힘들어하고 저도 되게 지쳐있는 상태에서 아, 이 장난감을 또 새로 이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반갑고 기쁜 마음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바로 이제 홈페이지에 신청을 해서 오늘 오게 되었어요.
꽃피는 봄이 오듯이 코로나도 종식이 되어 아이들이 마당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많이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 상황에선 다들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이들하고도 좀 더 그 즐거운 마음으로 집에서 잘 지내면 이 코로나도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